오늘은 의식의 흐름대로 제가 잘 찾아 먹진 않지만 편의점이 그냥 땡기더라고요. 그래서 운동하고 편의점 음식 먹방을 한번 해보려고요. 컵 누들, 계란, 이거는 그 있잖아요. 미니스포, 미니스톱 파는 그런 닭강정. 이건 그냥 삼각김밥. 아, 원래 계란만 <laughs> 살라 했는데, 아우 진짜 이놈의 식성. 먹어볼게요. 야, 진짜 오랜만이다 이런 거. 이야, 야, 손은 씻었습니다. 이야, 음, 어우, 원래 차갑게 먹는 거 같죠? 어우, 차가워. 헐, 유통기한이 내일 모레네. 원래 이런가? 과연? 음, 컵누들 우동 맛인데 매콤한 맛도 있고, 한두 번 먹어봤던 것도 옛날에. 아, 생각보다 맛있어. 생각보다. 음, 생각보다. 음, 그냥 아무거나 씹히는 대로. 삼김은 잘 몰라요. 매콤 참치 써있네. 매콤한 참치. 음, 또 한 입 먹어볼게요. 아, 확실히 그 편의점 주변에 학생들이 진짜 많더라고. 역시 편의점은 학생들이 좋아해. 자, 한 입. 음, 그냥 먹을만해. 저는 그 쇠고기 그런 게 맛있던데, 장조림 이런 게. 전주 비빔밥 이런 거. 어쩌다 보니 네 개나 샀네.
다 해서 칠천이백 원. 뭔가 안 많아. 뭔가 싸. 편의점 옛날에 비쌌는데 요즘에 또 싼 거 같아. 나 말 왜 이렇게 많니? 음, 국물이랑 삼김이랑 어울리네. 이거 보고 계시다면은 당장 편의점 가서 저처럼 드셔보세요. 맛있어요. 상현님? 맞나? 상현님 편의점 추천. 저의 친절하신 팬분 늘 댓글을 달아주시고, 아우, 진짜 늘 감사합니다. 아, 맛있다. 여러분, 맛있는데? 난 이 두 개가 맛있는데? 잠깐 스킵. 얘 한번 먹어볼게. 얘도 삼십 초 데웠어. 조금 차갑길래. 이게 닭, 닭고기가 있고 뭐 닭 다리살? 맞나? 이건 몸통 같아. 난 이런 게 맛있더라. 치킨보다. 입이 싼가? 음, 뼈가 있네요. 음. 나 이렇게 이런 게 좋지? 불량한 거? 음, 맛있어. 에이씨. 국물이 맛있네. 음. <clears throat> 이거 추천. 아, 편의점 뭐야. 일주일에 한 번은 먹어야겠는데? 맛있는데? 한 달에 한 번? 몸에 이렇게 좋지 않으니까. 음, 맛있어, 맛있어. 먹어보자. 아, 어, 삼김은 다 좋은데 이게 터져. 아, 진짜 미치겠다, 진짜. 아우, 진짜.
아유, 정말. 내가 잘 못 먹는 건가? 얼마 전에 진짜 오랜만에 마라탕 먹었는데 아, 맛있더라고. 아우, 닭다리 맛있다. 아, 뼈가 크다. 아, 운동하고 와서 그런 거 맛있네. 다 좋은데, 아, 다 좋은데 이 구운 계란이 약간 차가워서 좀 이질감이 들어요. 다 좋은데. 그래서 담궈 먹나 보다, 라면에. 처음에 그렇게 먹을걸. 음. 다 먹었어. 닭다리만 남았다.
어, 맛있다. 웬만한 햄버거 세트보다 맛있는데요? 이거 맛있다. 편의점 닭다리. 음. <clears throat> 닭다리 너무 맛있는데? 잘 먹었다.